할렐루야. 자, 오늘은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주일은 참으로 복된 날이고 우리 모두가 서로를 축복하는 참 귀한 날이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찬양으로 우리를 서로 축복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우리 시간에 다 같이 서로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일 때 주님의 성령이 임하십니다 라는 마음으로 축복합시다. 자, 우리 옆에 분을 바라보면서 우리 축복할까요? 우리 모일 때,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장로님들 좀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장로님들 그 자리에 한번 일어나 볼까요? 우리 시무 장로님들, 은퇴하신 장로님들 다 그 자리에 한번 일어나 주십시오. 죄송하지만 불편하지만 좀 일어나 주세요. 우리 장로님들 보면서 우리 한 번 더 축복합시다. 자, 우리 장로님들 바라보면서 우리 모일 때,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장로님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우리 박수로 함께 노래합시다. 감사합니다. 자, 이러면 우리 조금 섭섭함이 있죠. 우리 권사님들 한번 일어나 보세요. 은퇴하신 권사님들, 내가 권사라 싶으면 일어나세요. 이러면 설교 시간 길어집니다. 자, 그 사람 일어나 볼까요? 우리 권사님들 참으로 너무나 수고가 많으십니다. 권사님, 우리 은퇴하신 권사님, 명예 권사님 다 일어나 보세요. 자, 우리 이분들을 축복합시다. 우리 바라보시면서 우리 모일 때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여러분 또 손을 잡아주시고 축복합시다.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축복하시리. 아멘. 자, 우리 한 번 더 축복할까요? 우리 참으로 수고하시는 우리 안수 집사님들 한번 일어나 볼까요? 안수 집사님 한번 일어나 보세요. 네, 영감이 너무 좋습니다. 우리 안수 집사님 몇 분 되지 않습니다. 자, 일어나셔서 우리 이분들을 위해서 한번, 그리고 옆에 계신 분 축복합시다. 우리 모일 때, 자, 손을 뻗어서 축복합시다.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안수 집사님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아멘. 자, 우리 한 번 더 우리 모일 때 다 같이 여러분 옆에 바라보면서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합시다. 우리 모일 때 옆에 분 바라보시면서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우리 다 같이 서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실 제 설교는 여기서 끝내도 무방합니다. 근데 여러분 인상을 보니까 너무 말씀을 너무나 갈급하는 것 같아요. 이럴 때 아멘 하는 거예요. 뉴욕에 가면 그 인형병원이 있습니다. 부모들이 아이에게 인형을 참 선물을 많이 하죠. 이 아이가 인형을 가지고 놀다가 다리를 부러뜨리거나 아니면 목이 빠지거나 여러 잔고장들이 나게 됩니다. 그러면 부모는 아이에게 그 고장난 인형을 가지고 인형병원으로 직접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인형병원에 가서 그 고치는 사람에게 이렇게 이렇게 고장났습니다. 고쳐주세요 라고 하고 맡깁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그것을 다 고치고 집으로 가져오면 그렇게 이야기한대요. 야, 우리 인형이 이제 건강해졌구나라고 이야기하면서 부모와 아이가 굉장히 기뻐한다고 합니다. 어떤 때는 고치는 값보다 사는 값보다 고치는 값이 더 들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이 고장난 인형을 아이에게 들려주어서 병원으로 보냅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것은요, 물건 하나도 아끼고 귀하게 쓰라. 그리고 소중하게 다뤄야 한다는 하나의 가치관을 어려서부터 아이에게 심어주는 겁니다. 인형은 인격을 표현하는 작품이죠. 따라서 인형을 소중히 다루는 마음가짐이 나중에 아이가 성장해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인형이 고장났다고 해서 발로 인형을 밟아버리고 인형을 집어 던지는 습관을 가진다면, 그렇게 키운다면 나중에 아이는 한두 사람 죽이는 것은 아무 일도 아닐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키우다 보면 아이들의 질문에 너무나 즐거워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성장하면 어떻습니까? 그 질문의 난이도가 높아져 갑니다. 그러면 부모는 그 대답을 굉장히 곤란해합니다. 그래서 부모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아이들이 이제 반응이 높아지면 뭐라고 이야기하죠? 엄마한테 물어봐. 아빠한테 물어봐. 그렇게 떠넘긴다는 거죠. 어느 교사 선생님처럼 아이가 선생님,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내가 그 현장에 있지 않아서 모르겠다고 대답하는 그런 사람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서 뭐합니까? 전도사에게 물어봐. 그렇게 떠넘긴다는 거죠. 여러분, 한 영혼의 소중함과 가치를 존중한다라면 인격 있는 자녀로 우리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새가족 환영식을 가집니다. 이들은 아직까지 말씀을 잘 모를 수도 있고 어떤 상처로 인해서 그동안 교회를 다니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신앙을 잘 정착하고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기성세대가 잘 도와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무려 인구가 78억 명을 넘어섰습니다. 세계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만의 다양한 문화와 삶의 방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서로 호흡하고 사랑하고 교제하면서 아웅다웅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지만 여러분, 정작 역사는요, 한 사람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한 사람으로부터 연결됩니다. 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역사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 역사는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영어로 히스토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이야기란 뜻입니다. 그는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아담, 그 한 사람의 이야기로 출발합니다. 아담 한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모든 사람들은 구원에 이르게 되는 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한 사람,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선택하십니다. 그를 그 자리에서 이끌어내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양을 치는 목동 한 사람, 그 다윗을 선택하여 주셔서 다윗의 가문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가장 먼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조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굉장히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성경을 기록하셨죠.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바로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를 위해 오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집중해서 보면 그를 통해서 보여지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나 자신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주셨고 생명까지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입니다. 옆에 분을 바라보며 인사합시다. 당신은 보배롭고 존귀롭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조명합니다. 그 예수님을 조명하면 그 안에 보이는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의 인물은 그는 1차 전도 여행을 했을 때 세운 교회들을 다 돌아봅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새로운 선교의 방향을 향해서 그 땅을 향해서 이제 출발하고자 합니다. 그 땅이 어디입니까? 바울의 계획이었던 소아시아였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뭐냐면 당시 소아시아에는 에베소나 사데나 서머나 같은 굉장히 대규모의 유대인의 회당이 거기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아시아는 오늘날 우리나라를 포함한 아시아 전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터키 지방을 말합니다. 그곳을 선교의 땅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 보면요, 누가 봐도 그 전도 여행은 합법합니다. 정말 그 전도 여행에는 하나님의 비전이 보이는 정말 올바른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바울이 그렇게 전도하러 가려고 하는데 막아서는 겁니다. 6절의 말씀을 보면 굉장히 황당스러운 말씀이 있습니다. 6절 전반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시작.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아멘. 여러분 보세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길을 가는데 하나님께서 막으십니다. 근데 바울은 다시금 무시아를 지나서 비두니아 쪽으로 해서 다시금 아시아로 들어가려고 했어요. 그거 가기 위해서 굉장히 힘을 썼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는 그 길도 막으셨다는 겁니다. 밤에 바울의 환상 중에 마게도냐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 마게도냐 한 사람이 서서 바울에게 부탁합니다. 마게도냐로 와달라는 거예요. 마게도냐로 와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달라고 그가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뜻이 소아시아가 아니라 마게도냐임을 깨닫게 됩니다. 비록 바울의 계획은 소아시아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지경을 유럽으로 넓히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전도의 장소를 바꾼 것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과 비밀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바울의 전도 전략의 총책임자는 바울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열심과 최선을 다해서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성령께서는 그 길을 막으실 때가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도 간혹 이런 일이 있습니다. 내가 계획을 세워서 일을 하려고 하는데 모든 환경과 상황이 이상하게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분명히 이 일을 위해서 기도도 하고 내가 크게 잘못된 계획을 세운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뭐가 잘 안 되고 일을 할 때마다 꼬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럴 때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인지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굉장히 민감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 상황이 왜 이렇게 꼬이고 왜 이렇게 잘못되고 왜 자꾸 안 되는지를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소아시아보다 유럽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시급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당시에 로마는요, 세계 최강국이었습니다. 로마와 함께 기독교가 세계 종교로 발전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습니다. 실제로 성경은 로마의 언어인 라틴어로 번역되었고 후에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어서 세계를 향해서 복음이 증거되는 계기가 마련되어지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소아시아보다 유럽이 중요하거나 유럽보다 소아시아가 덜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이냐면 복음의 확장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한 사람, 바로 그 바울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해 주셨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울이니까 가능하지, 아브라함이니까 가능하지, 다윗이니까 충분히 가능하죠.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고, 나는 그 정도는 안 된다고 우리가 스스로 결정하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이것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를 지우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부흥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반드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에 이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라면 반드시 일꾼들을 보내어 주시고 새신자가 매주 모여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안 돼. 이 무슨 우리 교회가 되겠냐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을 사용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바로 나를 통해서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한 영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면 아주 놀랍고 신비로운 계획이 있습니다. 그 계획을 위해서 하나님은 나를 선택하셨고 나를 부르셨습니다. 그 계획이 무엇입니까? 나를 통해서 또 다른 나를 구원하시는 계획입니다. 옆에 분 인사합시다. 바로 당신입니다. 시작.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또 다른 나를 하나님께서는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하용조 목사님의 말씀을 빌리자면 전도할 때 꼭 세 가지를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무심하게 전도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전도해야 되겠습니까? 마음이 닿도록 전도해야 됩니다. 정감 있게 진심의 메시지를 전해야 한다는 거죠. 마음이 닿는다는 말은 뭡니까? 가슴이 닿는다는 거예요. 눈물이 나도록 부드럽게 편하게 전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할 때는 확신이 있어야 되겠죠. 확신이 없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떤 물건을 파는 사람이 이 물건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확실하게 전해야 되는데, 내가 써보니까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쓸만해요. 괜찮으면 사용해보세요. 이러면 누가 사겠습니까? 이거요, 괜찮아요. 충분하게 쓸 수 있는 거고, 이건요 우리나라 최고의 이 기술로 만든 작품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해야 되죠. 전도할 때 어중간하게 막 갈 수도 있을 거고, 천국요 안 갈 수도 있고, 근데 가도 뭐 노력 한번 해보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확실히 살아계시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아멘. 이 믿음으로 확실하게 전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섭섭해하거나 그런 섭섭한 생각이나 상처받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다 보면 우리가 멸시를 당하거나 배신을 당합니다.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나를 피하는 사람이 있을 때 우리 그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고통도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아, 나도 예수님을 닮은 뭔가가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왜요? 예수님 고난 많이 받았잖아요. 고통 많이 받았습니다. 나도 예수님을 닮은 무엇인가가 있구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세 번째는요, 사랑으로 이야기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하는 사람들 보면요, 꼭 설교하는 사람이 있어요. 꼭 설교해가지고 막 이 사람을 충고하거나 그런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절대 그러지 말합니다. 상대방의 눈높이를 맞추고 사랑으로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그 영혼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가치임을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젊은 세대들에게 유행처럼 퍼졌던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뭔지 아십니까? 1일 1깡입니다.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 이 뭐냐면, 이 깡이란 말은 뭐냐면 이 가수 B의 노래 제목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그 깡의 영상을 필수적으로 시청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1일 1 기도 운동을 펼쳐야 합니다. 기도하라니까 아무도 아멘 안 하네. 우리 교회는 하루에 한 번 기도하는 운동을 펼쳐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1년에 한 명은 우리가 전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 영혼의 가치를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여긴다면 우리는 전도를 쉬지 않아야 합니다. 1인 1년 1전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오늘 우리가 한번 구호제창을 한번 해봅시다. 오늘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구호 준비하면 다 같이 오른손 들고 얍 이러면 아시겠죠? 자, 구호 준비! 오케이, 통과. 자, 그러고 나면 제가 구호 시작을 외치면 여기서는 뭐라고 한다고요? 우리 찬양대는 포항우리교회. 그 다음 요 피아노 줄. 피아노 줄. 자, 1년 한 명. 자, 그 다음 여기 영혼 구원. 여기 전도하자. 여기 할 거 없으니까 할렐루야. 그러고 끝나면 다 같이 뭐요? 아멘. 아시겠죠? 좀 알았으면 반응 좀 보이세요. 자, 한번 합시다. 자, 구호 준비. 자, 구호 시작. 자, 근데 여기 왜 소리가 그렇게 작습니까? 찬양대가 찬양해서 그런지 목소리 너무 좋아요. 좀 더 크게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우리 마지막 한 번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구호 준비! 구호 시작! 아멘!